데이터 1기가.
예?
일기가요?
아니 그 정도면 늘려야 되는 거 아니냐고.
늘려요. 돈 벌잖아. 요게 좋은 게 얘기도 할 수 있어. 땡!
높겠다.
이래 바로 할 수 있는 거야.
<laughs>
지난 한 달간 소비 내역을 저희가 정리를 했잖아요.
그러면 민호 손님님부터 한번 볼까요?
네, 저는 일단 미리 밑밥을 깔자면 식대가 좀 많습니다.
제가 진짜 좀 알뜰하게 사는 스타일로서 바로바로 짚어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볼까요? 9월 1일부터 GS25 1,800원.
1,800원.
음료수가 아닐까요? 음료수는 아마 가격대를 보아하니 1+1이 아닐까.
GS가 또 맛있는 게 제일 많아요. PB 상품이.
네, 1+1이 아닐까.
1+1.
그 밑에 보시면 재순식당이라고 또 있지 않습니까? 21,000원짜리.
네.
요게 제육볶음 맛집이에요.
제육 맞지?
성심. 네.
두 명이서 한 것 같은데?
두 명이서, 이때도 아마 여자친구일 거예요. 이 21,000원이라는 가격이 어떻게 나왔냐? 제육 2인분 9,000원.
아니 이걸 기억하고 있다고?
오, 괜찮네.
맨날 가기 때문에. 그리고 된장찌개, 그리고 찌개가 제육을 시키면은 3,000원에 돼요.
제육 2인. 와.
그러니까 21,000원에 2인분이 나오는 거야.
네.
불맛이잖아요, 이게. 좀 짭니다. 짜니까 음료수가 땡긴다.
2일로 넘어가 볼까요? 도시가스비 7,530원.
이게 한 달짜리인가요?
한 달짜리.
왜 이렇게 많이 나오셨어요? 이게 여름에 7,000원 넘기가 가스비가.
제가 보통 아침에 샤워 한 번 하고 저녁에 샤워 한 번, 두 번 하거든요. 그때 온수로 해서 그런가? 어떻게 줄일까요? 샤워 <laughs> 횟수를 줄일까요? 1회로?
제가 봤을 때는 물을 이제 가스로 데워가지고
냉수로? 아니야.
옛날에 시골 가면은 시골 가면 그 다음날 3일 슬로우 브레드 파파 5,500원.
<laughs> 옛날에 데워가지고 더운 물에 해가지고 이게 중탕 해가지고.
제가 빵이 맛있어요. 근데 여기 이 집이 치아바타를 잘해요. 가면 치아바타가 종류별로 마늘 치아바타, 또 네.
아, 오, 치아바타 맛있기 힘든데.
9월 4일에 이제 무지출 챌린지 한번 하셨고.
한번 바로 안 썼네요, 다행히.
투썸 커피 5,500원.
맞아요. 이거 뭐냐면 아이스 아메리카노 중간 사이즈 가격인 것 같아요.
그쵸, 예. 기억을 더듬어 보니까 데이트했던 날인 것 같습니다. 고대 앞에 있는 고민의 국밥집에서 저녁을 해결합니다. 돌솥덮밥이 맛있어요. 한번 가보셔야 돼요, 이거는.
근데 2인에 15,000원이면 되게 가격이 합리적이네요.
이거 굉장히 싸죠? 다음에 어디 간 거냐? 옆에 젤라또 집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게 4,800원 하나 시킨 거예요. 아낀 거죠.
저도 보는데 생각보다 돈을 안 쓰신 것 같아요. <laughs> 이 정도면 괜찮은데?
그러니까 이건 집 근처에서 만난 거라서 아마 그랬을 것 같아요.
세탁특공대?
9월 6일 22,345원.
요게 아마 이제 여름 옷을 한번 정리하던 시절이 아니었을까.
저는 이거는 세탁은 이제 직접 코인스토어만 가는데 둘 중 하나만, 건조만 하던가 빨래만 하던가.
집에서.
저는 빨래를 해가지고 빨래방에 들고 와서 건조만 하고 오거든요. 진짜 아끼려고. 이 돈 아껴가지고 이제 치킨 시켜 먹어야지 싶어가지고 절대. 9월 7일도 혹시 데이트인가요?
아삐에디라는 데가 제 최애 식당입니다. 요즘에 제일 많이 가는 파스타집인데 셰프님이 이탈리아 유학파 출신이세요. 그리고 백발이 성성해요. 여기가 킥이 뭐냐, 까르보나라 하면 보통은 크림 까르보나라를 먹잖아요. 근데 여기는 크림을 안 써.
계란 노른자에 파마산 치즈.
계란 노른자. 그쵸? 너무 맛있어. 파스타 두 개에다가 티라미수까지 먹으면 딱 3만 원이 나옵니다.
어?
근데 가격이 괜찮다.
그러니까 안 비싸다니까.
근데 저희 이거 소비 권장 콘텐츠는 아니죠.
근데 여긴 갈만해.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긴 갈만. 여긴 가야 돼.
앞비비 자 한번 가볼게요.
여긴 제발 가주세요.
그냥 이거 소비가 아니라 성신여대 고대 맛집 탐방.
그냥 맛집 탐방 같은데 이거.
데려가줄게 제가. 여기 데려가줄 수 있어요. 저녁에 김태환 집, 여기 성신여대에 있는 초밥집에서 밥을 먹고 그 밑에 보시면 가부라는 데가 있어요. 제 최애 중국집이.
어디 있는 거죠?
그것도 성신여대 근처에.
성신여대
여기가 사천 탕수육이 진짜 맛있거든요.
사천탕수육?
사천 탕수육 진짜 맛있어요.
궁금한 게 혹시 성신여대 이외의 지역에서 데이트를 안 하십니까? <laughs>
이거 놀랬던 게 어떻게 통신요금이 15만 3,780원이 나올 수 있지, 한 달에?
제가 맞춰볼게요. 가족 거를 또 같이 내는 게 아닌 거.
그럴 수 있겠다.
그것도 맞고 제가 LG 플러스에 한마디 하고 싶은 게, 제가 자취를 2년 전에 시작했을 때 그 인터넷 설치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설치해줬어. 전화가 온 거야. 혹시 2층 사시던데 반려동물 안 키우시냐 하는 거야. 그래서 저는 혼자 사는데. 아 그러면 잘 됐다고. 왜냐면 2층 사니까 불안하지 않냐. 불안하잖아.
설마 CCTV?
왜냐면 펫캠을 하나.
남자 혼자 사는 사람이 펫캠을 왜 달아? <laughs>
그래서 펫캠을 지금 3년째 쓰고 있어요.
펫캠을 3년째? 그거 한 달에 얼마?
3년째 쓰고 계세요?
아니, 약정이 3년이야.
아니 무슨 저 실시간으로 보고 있어요.
요게 좋은 게 얘기도 할 수 있어.
펫이 없는데?
그러니까 여기 소리가, 우리 집에서 지금 소리가 나는 거야. 도둑이 나오면은 땡!
높겠다.
하고 가라고 할 수 있는 거야. 땡!
케이블 담소에서 35,000원을 쓰셨네요.
칵테일 맛집인데 근데 더 잘하는 게 있어.
감소.
안주를 진짜 잘해.
황해옥이라는 곳에서 3만 원으로.
여기가 감자탕집인데 여기도 맛있어요.
어허, 거의 뭐 그냥 이거는 성신여대 그냥 맛집 정리 약간.
그러니까
반응이 좋으면 한번 제가.
성신여대 블로거 느낌으로 오늘 하죠.
그러니까 진짜 뭐 고민 있으세요, 매니저님은?
일단 저의 소비 지금 지출 목표는 제 꿈이 만 30세가 되기 전에 1억을 모으는 꿈이었는데
목표나 고민.
얼마까지 모셨죠?
지금 그거는 비밀. <laughs> 굉장히 목표가 많이 남았어요. 근데
그러면 저희가 줄일 부분을 찾아드리면 되겠네요.
알겠습니다. 근데 일단 저는 상당히 빨리 끝날 것 같은 게 내역 10가지 내에서 돌거든요.
자, 9월 1일 일단 커피가 두 번 찍혀 있어요.
커피. 저는 커피를 하루에 3잔 정도 마셔가지고 저가 커피를 굉장히 많이 먹습니다. 이날은 또 메가커피 중에서 카페 라떼가 먹고 싶어가지고.
그래서 조금 더 비싸군요.
맞아요. 카카오는 저도 이제 같은 날 그 선임님의 생일 선물 올리브영 기프티콘 2만 원.
오.
저는 이제 선물 철학이 당장 쓸 수 있는 걸 주자. 그래서 남자는 배달의 민족 기프티콘, 여자는 올리브영 기프티콘. 두 번째는 이제 쿠팡 할부인데 제 아이폰 15를 할부로 샀는데 저는 이제 자급제 플러스 알뜰폰으로 하면 SK7 모바일 8,900원짜리 알뜰폰 쓰고 있습니다. 데이터 1기가.
예?
일기가요?
1기가요?
1기가 쓰고 있고 1기가가 다 되면 이제
넘어가.
느려지죠?
3G로 가는데 검색을 하면 한참 잠시만 기다려주십시오. <laughs>
아니 그 정도면 늘려야 되는 거 아니냐고.
늘려요.
다음은 이제 자격증 강의 구매.
뭐죠? 이거 자격증 해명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격증은 이제 저의 이제
어떤 자격증?
나?
은퇴 이후의 삶을 위한 막 관리사무소에서 일하는 게 있는데 그걸 뭐라 하더라? 그리고 이제 집 근처에서 감자탕 한번 먹고.
근데 집 근처인데 집밥 드시지 왜 감자탕을?
전 집에서 밥을 못 먹겠어요. 이날은 아마 제가 보기에는 그 자격증 교재를 사지 않았나.
불제.
상당한 텀이 있네요.
공부 사실 지금까지도 많이 안 했어요. 저는 이제 다음부터는 할 말이 없는 게 다 지하철, 버스, 컵, 메가커피, 메가커피.
자, 이제 반복입니다. <laughs> 배달의 민족, 컵, 메가커피, 메가커피. 자, 넘어가겠습니다. 9월 9일.
하나 있다, 하나 있다, 하나 있다.
있다.
커피랑 도서관.
이 자격증을 본격적으로 이제 공부를
아, 자격증!
아, 4일
하려고
아, 이게, 근데.
간격으로 결심을 하시네.
<laughs>
보니까 지금. 자, 보세요. 9월 2일에 첫 결심을 합니다. 4일이 지나요. 32,000원. 9월 6일 카카오페이.
진짜 공부를 해야겠다.
그 다음 9월 9일 독서지.
그리고 교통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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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통비. 아, 여기 좀 있다.
이때는 이제 술을 마셨는데 그 다음날 술값
정산한 거구나.
정산을 하셨구나.
전산한 그런 거고, 지금까지 정말 소름 돋는 거 12일 만에 첫 번째 약속이었습니다.
통화 내역이랑 돈 쓴 내역.
<laughs> 회사 사람과.
다음.
다음날
14일. 이날
아, 약속 하나 더 있습니다. 약속 찾았어요.
이날은 이제 친구랑 이제
생겼다,
약속
같이
생겼다.
찾았어요.
오, 컴포즈 쏘셨네요?
아, 두 잔.
컴포즈.
아, 거액을
예.
두 잔.
쓰셨습니다.
스타벅스도 갔네요. 저 왜 간지 모르겠는데.
밥 먹고 가셨나 보다.
자, 그 다음 날도 똑같습니다. 배달의 민족, 백다방 커피, 백다방 커피.
아, 백다방으로 시작. 퇴근길에 백다방 하나 사서 위로 올라가면 돼요. 지하철 타고 와서 백다방을 또 갔어.
근데 포인트가 백다방이 두 번이에요. 그러니까
심지어 이 하나 첫 번째는 2,000원인데 두 번째는 5,000원인데?
두 잔 샀네, 이거 두 잔.
아, 이거는 두 잔 샀나 보다.
왜 이렇게 많이 드세요, 커피를?
그 다음에 <laughs> 그 하루에 커피 3잔 마셔요, 3잔.
이날은 또 하드가 땡기셨어요?
정말 일상이 수치스럽네요. <laughs> 일어나서 밥 먹고 커피 한잔 하고.
아, 17일 미담 있습니다. 큰 미담 있습니다.
아, 추석. 이날 또 추석이었어가지고
야, 70.
이야, 가족분들께.
큰 돈 투척.
큰 미담.
여기까지 하시죠. <laughs> 부끄럽습니다.
넘어가시다, 넘어가.
이게 끝이에요, 진짜. 저희 이게 일상입니다.
30일 날.
어디 간 데도 없고. 이제 월세랑 공과금이 있는데,
그렇네.
<laughs>
제가 말씀드린 게 이제 저는 다달이 나가는 비용에 집착을 하기 때문에 월세도 나의 이런 주거권을 포기하고 36만 원 이렇게 해서 얼마 쓰지도 않는데 223.
와, 대박. 민호 선생님보다 더 많이 나왔어.
그러니까 왜 200?
아, 근데 아까 왜냐면 제가 보니까 70이 있잖아요.
아, 맞네.
그 용돈 70을 제하면은 한 150 정도가 나와요.
그거는 사실, 그거는, 그쵸. 아,
150.
예.
그렇네. 아니, 저는 충격적인 게
7건에 43,000원.
네.
식비 건수가 22건이거든요? 커피 건수도 22건이에요.
그러니까 연동이 된다는 거죠.
아, 그치.
이게 말이 되냐고, 이게.
연동이 된다는 거지.
밥 먹으면 무조건 먹었어요, 항상.
와.
어디를 줄여야 된다고 보시나요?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게 쿠팡에 보면은 아메리카노 원액을 이만한 세탁세제 같은 데 팔거든요?
아.
몇 리터짜리?
아카페라.
그런 걸 사서 드시는 게 어떨지.
근데 또 템핑이 또 필요하시네.
알겠습니다.
아, 포기해야지.
아니, 나한테 치아바타 먹지 말라 했단 말이야. <laughs> 그냥 단팥빵 먹으래.
아, 그러면 혼자 이렇게 집에서 신용이라도 하고 드세요, 그냥.
오케이, 오케이.
자, 마지막 술 매니저.
저죠. 전 좀 덜 쓰진 않는데. 일단 9월 1일 볼게요.
9, 1, 클라이밍. 야, 시작부터 클라이밍.
이거는 4만 원인 이유가 인당 2만 원이에요.
아, 이거는 좀 센데요? 시간이 어떻게 되나요?
이게 좋은 점이 시간 제한이 없어요, 클라이밍. 2만 원이 있어서 하루 종일 가도 되는 한 4시간 있었나?
가서 몇 시간 있어? 몇 시간 있어? 이날 몇 시간 있어?
그러니까 사실은 시간당 이제 5,000원 꼴인 거죠.
싸? 괜찮네?
괜찮은데?
괜찮은데?
나쁘지 않죠?
나 뭐라 뭐라 하고 싶은데 이게.
시간당 5,000원이면은 괜찮지.
나쁘지 않아. 있지 않을까.
자, 9월 3일 음주가무비 62,000원. 좀 세네요, 이거는 단가가.
아니 와인하고 양주를 마셔?
이날은 이제 소주랑 맥주를 하나도 안 먹고 이제 와인이랑 양주만 먹었더니 이렇게 됐습니다.
와인은 제가 책임 매니저 이상부터 먹을 수 있는 것 같은데 저 나름대로 정확했거든요. 소주 이상 안 돼요. <laughs> 소맥도 지금 비싸가지고 소주 먹어야 되는데 지금.
그다음에 이마트 24 5,696원은 이 와인 양주 약속을 가기 전에 젤리 있죠? 컨디션 젤리. 그거를 샀어요.
아,
그냥 술값으로 거의 7만 원 쓴 거예요, 사실상. 왜냐면 그거까지 포함해야 되니까.
몇 명이서 먹었어요?
4명.
4명? 와, 그럼 30만 원 썼네.
4명이나.
그치, 그치.
야, 대한민국 국가 경제에 이바지를 하시네요.
4일 넘어갈게요. 집 앞에 이마트가 있어서 가끔 집에서 밥을 해먹기 때문에
아, 좋지.
오, 좋다.
가끔 이마트 가서 장을 한번 싹 봐오는데 뭐 그런 막 어마어마한 걸 봐오는 건 아니고 금액을 보니까 이게 서울우유 두 팩짜리 거기다가 이제 뭐 파스타 면이나 두부 같은 거 국산콩 두부로 한번 사면 딱.
아, 노브랜드 가셔가 노브랜드 우유 드시고요. 두부도 이제 떨이하는 거 이제 10시 이후에 가셔서 사시고.
10시 이후면 두부가 저기 힘이 없어.
클라이밍 되게 자주 갔네.
네.
회사 앞에 클라이밍장이 있는데 단체로 가서 미리 선불 결제를 해놓으면 할인가 4,000원을 할인받을 수 있어요.
아, 그치, 그치.
그래서 16,000원에 이날도 한 3시간 했나?
이날은 그러면 이제 회사분들하고 클라이밍.
그쵸, 그쵸. 그러고 나서 이제 다 같이 고기를 저녁으로 단백질을 먹으러 가서
고기 먹으러 가는. 괜찮네.
어디에요?
이게 아마 한 점의
순해.
한점의 희열 순회돈.
희열이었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너무 맛있어서 9월 12일 날 보시면 또 갔어요. 한 점의 희열.
그렇네.
아, 그러네.
정확히 여기서 보이는 게 데이트 주기가 정확히 일주일이네요. <laughs> 1일 날 데이트 한번 하시고 8일 날에 이제 PC방을 가셨네. 이제 안 가도 안 봐도 알겠다.
아니, 무지출이 4일 연속이 어떻게 있지?
아, 이때 집에 있었나 보다.
이게 맞아요.
연휴인가?
본가에 갔었어요.
아,
본가에 갔었어.
제가 여기 보다가 이상한 걸 하나 봤는데
아, 뭔지 알겠다.
뭔지 알 것 같은데 해명 부탁드리겠습니다.
5만 원짜리 이거 진짜
아니, 이게 이제 제가 그룹이 있는데 몇 년 만이지? 10몇 년? 20몇 년? 10년 동안 내한이 없는 거예요. 해체한 줄 알았는데. 근데 진짜 이때가 아니면 이제 마지막이야. 이제 다들 애 아빠여서 은퇴하고 이제 다시는 노래를 부를 수가 없는 몸이 돼버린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지금 티켓 값이 아니잖아요.
근데 또 그러니까 이게 팬클럽에서 이제 막 오면은 공항에서 일단 이제 환영도 해줘야 되고 공연장에서 이벤트도 해줘야 되고 그 이벤트 할 때 뭐 만약에 종이 비행기 이벤트를 한다 쳐요?
이벤트, 네.
그러면 종이 비행기 접는 종이가 필요하겠죠? 공항에 가서 환영을 해준다 그러면 환영 현수막이 필요하겠죠? 그런 거 만들 돈이 이제 팬클럽 회원들 회비로. 그리고 또 아니요.
이게 가격이 정해진 거예요? 5만 원. 아, 그 본인이?
그냥 넣고 싶은 금액만큼.
아,
너무 오래된 그거니까.
넣고 싶은 만큼 넣는 건 5만 원인 거예요?
네.
멋있다.
미쳤다.
<laughs> 그러니까 뭔가 저의 마음은 이제 몇 년 동안 제가 초등학생 때부터 좋아했던 가수였고 마지막 내한 공연이고 좋은 추억을 남겨주고 싶은 마음에 23일로 넘어가 보면 이제 관리비가 따로 나오거든요.
오랜만에 오니까.
오피스텔이라 관리비를 냈어요.
어우, 셋.
에어컨에 대한 전기료가 따로 나오거든요. 오피스텔은. 그게 좀 세요.
이 정도면 수영장 있겠는데요, 커뮤니티 시설에?
세다.
이 정도면 조식 나오겠는데?
쌍정원.
<laughs>
그러니까 혹시 돈 안 쓴다.
식비가 그나마? 이분이 저희 집에 살면 한 달에 130만 원밖에 안 쓰세요. <laughs>
아, 주거비를 빼면, 반영하면.
대박이다. 일단 팬카페 탈퇴하시고요.
카페 일단 11월까지만 쓰고
팬카페.
안 돼요.
마음으로 응원하는 것도 응원입니다. 5만 원짜리는 좀 선 넘은 것 같고.
근데 확실히 이렇게 한 달 지출 내역을 여과 없이 뽑아서 보니까 커피 너무 많이 드시고 파스타 빵 많이 드시고
커피 너무 많이 먹고. 여기는 이제 팬카페 회원이시고.
그만 가. 그냥 보지 마.
이런 게 보이니까 이제 <laughs>
이 영상을 보시고 진단을 받고 싶으신 분이 계시면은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객관적인 시선에서 공정하게.
재밌겠다. 진단.
다음이 있다면 진짜 짠돌이 분을 한번 모셔가지고
그러니까 진짜 100 언더 쓰는 사람 있으면 한번 부르셔보고 싶긴 하다. 아니면 300 쓰는 사람.
300 쓰는 사람.
재밌겠다.
같이 부르면 되겠다.
그러니까.